안녕하세요. 친절한 부동산 선배 민성식입니다. 어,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하는 목적은 부동산을 운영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운영하면 어떤 수익이 발생하는지 알아야 이를 활용해서 어, 투자 수익률도 계산해보고 투자 전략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 투자자가 상업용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면 어, 발생 가능한 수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영 중 발생하는 운영 수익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자산 매각 시 발생하는 매각 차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는 투자한 자산이 문제없이 잘 운영된다는 전제가 필요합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투자이기 때문에 운영 수익이나 매각 차익이 아닌 운영 손실이나 매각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가운데 운영 수익은 부동산 수익의 핵심이며 어, 향후 매각 차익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어, 우량한 부동산 자산일수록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그런 자산들이 향후에 높은 가격으로 매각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입니다. 어, 부동산의 순운영이익은 마치 회사를 운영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고 어, 수익을 얻는 것처럼 부동산도 임대 공간을 판매하고 어, 운영해서 어, 이익을 얻는 개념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다만 상업용 부동산에서는 어, 우리가 파는 것이 만들어진 제품이나 서비스가 아닌 어, 부동산 그 자체이기 때문에 어떻게 부동산을 활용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어, 이를 운영하는데 어떤 비용이 발생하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어, 일반적인 기업이 순운영이익을 해석하는 방식을 어, 상업용 부동산에 적용을 한다면 어, 쉽게 말해 빌딩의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순운영이익의 정의와 계산 수식을 알아보면서 어, 상세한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오아이라고 불리는 Net Operating Income은 우리말로 순운영이익이라고 번역되며 어, 부동산에 투자했을 때 발생하는 이익을 나타낸 개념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수익성을 평가할 때 핵심이 되는 지표입니다. 어, 이를 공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순운영이익은 어, 운영수익에서 운영비용을 뺀 것입니다. 즉 부동산에 투자하면서 발생하는 임대료 등 수익에서 어, 관리비나 유지보수 비용 등 운영에 드는 비용을 뺀 금액을 말합니다. 어, 어, 이 용어에서 왜 순운영이익이라는 표현을 쓰는지 살펴보면 어, 공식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단어를 하나씩 분해해 보겠습니다. 순이라는 말은 영어의 넷에서 온 것으로 어, 수입에서 비용을 차감했다는 뜻입니다. 어, 즉 수익에서 운영비용을 빼고 실질적으로 남는 이익을 의미합니다. 어, 다음으로 운영이라는 단어는 어, 수익과 비용 중 어, 운영과 직접 관련된 항목만 포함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대출이자나 감가상각과 같이 빌딩의 실질적인 운영과 관련 없는 비용은 어, 항목에서 제외됩니다. 어, 마지막 이익은 말 그대로 수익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을 의미합니다. 어, 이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순운영이익은 부동산이 정상적으로 운영되었을 때 어, 실제로 벌어들이는 순수한 이익을 의미합니다. 어, 이 지표는 대출 등 외부 요인을 배제하고 부동산 자체의 수익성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자산을 객관적으로 비교할 때 매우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순운영이익을 계산하기 위해선 운영 수익과 운영 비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어, 부동산 자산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표적인 상업용 부동산 유형인 오피스 빌딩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빌딩에 대한 운영 수익과 비용을 이해한다면 어, 이를 약간 수정해서 물류센터나 호텔, 어, 리테일 자산 등에도 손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업용 부동산 실무에서는 각각의 세부 내역을 계정 항목별로 구분하여 상세하게 나눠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해당 금액을 산출하는 방법도 매우 정교해서 어, 최대한 오차를 줄일 수 있도록 수익과 비용을 관리합니다. 어, 수입 항목에서는 임대차 계약에 따라 발생하는 어, 임대료와 관리비 수입을 기본으로 주차 수입과 각종 기타 수입으로 구분되어 관리를 합니다. 비용 항목에서는 다소 관리 항목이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빌딩에 따라 상황이 다르겠지만 어, 일반 대형 빌딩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인건비와 자산관리 수수료, 각종 유지관리비, 소모품, 어, 수도광열비, 수선비 등 다양한 항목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자산에 투자한다면 어, 그만큼 관리해야 하는 것들이 많고 어, 이를 위해서는 전문적인 운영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빌딩에서 발생 가능한 수익은 어, 몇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먼저 운영 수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임대료, 그리고 해당 공간에 부과되는 관리비, 이외에 주차 수입, 연체료, 창고 임대료 등, 어, 다양한 기타 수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를 수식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운영 수익은, 어, 임대료, 관리비, 그리고 기타 수입으로 구성된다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운영 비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빌딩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비용은 다음과 같은 항목으로 나-, 간단하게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우선 시설 운영과 미화 서비스 등에 드는 인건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어, 다음으로 설비 운영 및 유지보수 비용, 그리고 냉난방, 급수 등 에너지 사용에 따른 수도광열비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세공과금과 보험료 등도 포함이 됩니다. 어, 이를 수식으로 정리하면 운영비용은, 어, 인건비, 유지보수비, 수도광열비, 제세공과금, 어, 보험료, 그리고 기타 비용으로 간략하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최종적으로 순운영이익은 다음과 같이 계산이 됩니다. 어, 순운영이익은 운영수익에서 운영비용을 차감한 것입니다. 어, 앞서 설명한 것처럼 순운영이익을 계산하는 방법은, 어, 실제 집행하는 비용을 바탕으로 계정 과목에 하나하나씩 그 금액을 계산하고 작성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가치평가를 하는 경우에는, 어, 이 비용들을 평당 단가 형태로 추정해서 계산하기도 합니다. 다음 수식에서처럼 빌딩에서 발생하는 비용의 각 계정 과목들의 단가를, 어, 면적에 곱하여 약식으로 엔오아이를 계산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디테일하지는 않지만, 어, 대략적인 가치 추정을 하거나 빌딩에 대한 데이터가 부족할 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엔오아이는 상업용 부동산 업무를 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다양한 부동산 금융지표를 계산할 때 활용이 되므로 기초 지식을 확실하게 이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엔오아이는 부동산 자산에서 발생하는 수익으로, 어, 빌딩의 손익계산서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부동산 자산의, 어, 운영 예산을 수립할 때도 NOI 개념을 바탕으로 업무를 수립하게 됩니다. 어, 또한 가치평가에서도 엔오아이는 핵심입니다. 어, 부동산 가치평가의 세 가지 방식 중에 하나인, 어, 수익환원법에서는 엔오아이를 기반으로 부동산의 자산가치를 산출하기 때문입니다. 또 상업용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인, 어, CapRate, 자본환원율을 계산할 때도, 어, 엔오아이가 사용됩니다. 어, 수식으로는 CapRate는, 어, 엔오아이를 부동산의 가치로 나눈 것입니다. 그리고 CapRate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사용하는 현금 투자 수익률 cash on cash return도 엔오아이에서 파생이 됩니다. 어, 현금 투자 수익률의 계산은, 어, 엔오아이에서 대출 이자 비용을 뺀 것을, 어, 현금 투자, 즉 자기자본 투자 금액으로 나눈 비율을 말합니다.
어, 상업용 부동산 투자의 목적은 단순히 건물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운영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궁극적으로 자산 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어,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순운영이익, 즉 NOI, Net Operating Income입니다. 어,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엔오아이는 어, 실제로 부동산을 운영했을 때 벌어들이는 순수한 수익을 의미합니다. 어, 두 번째로 운영 수익에는 임대료, 관리비, 어, 기타 수입 등이 포함이 되고, 어, 운영 비용에는 인건비, 유지보수비, 수도광열비, 제세공과금, 어, 그리고 보험료 등이 포함이 됩니다. 세 번째, 순운영이익은 부동산 자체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어, CapRate인 자본환원율, 어, 씨오씨인 현금 투자 수익률, 그리고 부동산 가치평가 등의 다양한 투자 지표의 기준이 됩니다. 어, 즉 엔오아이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투자의 방향을 설정하고 자산의 가치를 어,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순운영이익 엔오아이의 개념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